음식물 쓰레기통, 셰프웨어부터 업소용까지 완벽 분석. 다양한 종류와 특징을 비교해보세요. 위생적인 음식물 처리를 위한 선택 가이드. 5위입니다. 넉넉한 5.1L 셰프웨어 음식물 쓰레기통 딥블루 색상으로 주방을 더욱 산뜻하게, 분리수거도 간편하게 도와줍니다. 지금 3% 할인된 11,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작고 실용적인 미니 음식물 쓰레기통 아이보리 2개 5,920원에 만나보세요. 싱글족에게 딱 맞는 사이즈로 깔끔한 주방을 유지할 수 있어요. 분리수거도 간편하게. 3위입니다. 깔끔한 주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 내쇼날 음식물 쓰레기통. 넉넉한 용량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회색 디자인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업소용 음식물 쓰레기 처리. 이제 걱정 끝. 301 넉넉한 용량의 짤순이가 20% 할인된 가격에 깔끔한 주방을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넉넉한 60리터 대용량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편리한 분리수거를 시작하세요. 업소용으로 튼튼하고 실용적인 주황색 수거함이 56,000원에 제공됩니다.